집안을 꾸미는 가랜드 만들기. 가랜드 붙임딱지 3장을 모두 뜯어줘. 가랜드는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구하라라는 글씨와 작은 모양의 가랜드로 구성되어 있어. 실을 준비해서 가랜드 양쪽 구멍에 끼워서 가랜드를 연결해줘. 글씨가 많기 때문에 한 줄이 아니라 두 줄로 만들어도 예쁠 거야. 이렇게 완성한 가랜드 양쪽을 원하는 장소에 두고 테이프나 접착 도구로 고정하면 완성! 마지막으로 방문걸이를 만들어보자. 방문걸이를 모두 뜯어줘. 그리고 상황에 맞게 내 방문에 걸어서 사용해주면 돼. 아주 간단하지? 이제 가정에서 활용하는 데코 자료를 모두 만들었어. 성경학교 기간 동안 멋지게 활용하길 바랄게.